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행복한 날에 함께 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신랑 신부와 양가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저는 신랑 신부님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오늘 사회를 맡게 된 김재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고 또 소중한 날을 맞이했는데요. 그런 만큼 두 사람에 대한 축복의 마음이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고 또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결혼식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뒤쪽에 보시면 우리 어머님들께서 오늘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입장을 준비 중이십니다. 오늘 신랑 신부 못지않게 많은 부분들을 준비하셨고요. 또 이 자리가 긴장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 어머님들을 위해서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 어머님 입장! 자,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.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볼 차례인데요. 먼저 첫 번째 주인공 신랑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 뒤쪽으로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? 네, 우리 신랑이 갑자기 주목을 받으니까요. 네, 긴장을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신부님의 말로는 우리 신랑님이 너무 귀엽고 또 똑똑하고 아주 잘생겼다고 이렇게 칭찬을 해주셨습니다. 자, 여러분 이 말에 동의하신다면 우리 멋진 신랑이 입장할 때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멋진 주인공 신랑 입장! 자, 그렇다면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이죠. 네, 바로 신부 등장이 있겠는데요. 자, 여러분 뒤쪽 분에서 오늘 정말 아름다운 신부가 등장할 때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 나와주세요. 이 순간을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을 겁니다. 자, 우리 신부가 아버지 손을 꼭 잡고 다시 한번 입장할 때 여러분께서는 방금 전보다 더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부 입장. 네, 이렇게 해서 두 분이 평생의 약속을 하셨고요. 자, 이어서 두 사람이 여러 내빈분들의 축복 속에서 완전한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.